안녕하세요. 원숭이 뉴스입니다. 장구의 신 박서진이 성탄 인사를 전했습니다. 박서진은 크리스마스 이브인 24일 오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성탄 인사를 전하는 사진과 글을 올렸는데요. 박서진은 최근 들어 갈수록 미모를 발산하는 듯 멋진 비주얼의 체크무늬 코트를 입고 포즈를 취했습니다. 깔끔한 크리스마스 코디도 눈에 띄었지만 무엇보다 훈훈한 비주얼이 돋보였는데요. 박서진은 사진과 함께 메리 크리스마스라며 성탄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가수님 즐거운 성탄절 보내세요. 아꾸하고 이쁘셔라 happy happy 성탄 되세요. 가수님 잘생겼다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가수님 깜짝깜짝 놀랬어예. 이렇게 이쁘게 소식 전하시고 이쁜 가수님 메리 크리스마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장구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박서진은 얼마 전 부캐 챌린지에 동참해 화훼농가를 위한 선한 영향력에 앞장섰으며 연말 공연을 위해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닻별님들도 박서진님도 모두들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